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다자이 7성 캐릭터를 한 번 더 진화하면 만들 수 있는 다자이 7성 스페셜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일반 다자이와는 다를 게 없지만 이렇게 주변에 보이는 색깔이 핑크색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능력치를 살펴보면 능력치는 일반 다자이 7성 캐릭터와 완전 동일한데요. 자, 그럼 다자이 7성 스페셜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똑같이 부채꼴의 형태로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면 부채꼴의 형태에서 원형의 형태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업그레이드를 계속하다 보면 이렇게 네 번째 업그레이드의 공격 모션이 변경이 되는데요. 이렇게 부채꼴의 형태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변경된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하이브리드 형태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업그레이드의 공격 속도가 6초에서 8초로 늘어나게 되고 여기에서 공격 유형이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범위 안에 전체로 공격 유형이 변경이 되는데요. 자, 그럼 변경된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異能力。人間失格。
자, 그리고 마지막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스킬이 한 가지가 추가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마지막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아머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삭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異能力。人間失格。
그리고 여기에서 에어 유닛을 그라운드로 변경해 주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유아바의 버프를 받게 되면 공격력이 38.3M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 다자이 캐릭터를 진화해서 얻을 수 있는 스페셜 다자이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